안녕하세요. 저는 캠핑이너스 주식회사의 강수정 대표입니다. 미니 카라반 제작부터 시작해서 지금 현재는 큰 정박형 카라반을 제작하고 있고요. 앞으로 칸을 기반으로 하는 캠핑카까지 제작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인사이트 600이라는 제품인데요. 36 컨테이너 사이즈로 제작됐고요. 욕실을 넣어서 출시를 했습니다. 한번 보시면 아마 마음에 드실 겁니다. 36 컨테이너 사이즈지만 약간 폭은 2.85로 제작되고 있고요. 지금 요거보다 조금 더 큰 게 없냐고 많이 문의를 주셔서 저희가 7.5m짜리 사이즈, 또 9.5m 사이즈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체류형 쉼터는 아무래도 관공서에 허가를 받아야 되고 또 승인을 얻어야 되고 이런데, 바퀴가 달려있는 이렇게 카라반 같은 경우는 인허가에 전혀 저촉받는 부분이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굉장히 호응을 해주시고 있고, 그래서 지금 좀 사이즈를 좀 다양화해서 좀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사이즈 정도의 카라반은 법인 마당에서 기숙사용으로도 쓰시고요. 그다음에 이동식 사무실로도 쓰시고 농막으로 당연히 쓰시고요. 마당에 이제 사랑방 용도로 이렇게 짓고 싶은데 너무 건축비가 많이 드시는 분들, 아들 며느리 오셨을 때 방이 좀 부족해서 사랑방을 만들고 싶은데 그런 분들도 많이 문의를 주시고 실제로 그렇게 많이 출고가 됐습니다. 하부는 저희가 아연 각관을 전체적으로 두껍게 용접을 해서 만들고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알루미늄 휠을 사용하고 있고, 아무래도 오래 세워놓는 정박형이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다 아연 각관으로 두껍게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부분이 있는데요. 아우트리거를 내려놨을 때 이게 무게가 있다 보니까 땅으로 이게 파고 들어가지 않을까 궁금해 하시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걸 예방하는 방법이 있어서 제가 잠깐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거든요. 지금 아우트리거 밑으로 보도블럭 같은 거를 하나 놓으시고 이렇게 내려놓으시면 그 무게가 분산이 돼서 이렇게 땅을 파고 들어가진 않아요. 그리고 바퀴 밑에도 마찬가지로 그 보도블럭이나 뭐 넓은 벽돌 같은 거, 그런 거를 좀 바닥에 놔주시면 제일 좋거든요. 물론 뭐 콘크리트 바닥이면 그런 일은 없겠지만 이제 논이나 밭이나 뭐 임야나 이런 데다 놓으시게 되면 그런 걱정들을 좀 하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우트리거 사용하는 법을 한번 잠깐 보여드릴게요.
요 정도 올려놓고 4개 다 아우트리거를 올린 다음에 이제 한 두세 분이 뒤에서 같이 밀어주시고 앞에서 한 분이 좀 조정을 해주시면 다른 거 걸리지 않도록 그렇게 밀어주시면 충분히 마당 안에서 원하는 위치로 이동을 하실 수는 있어요. 이 차는 도로를 주행하지는 않아요. 도로를 주행할 수는 없고 큰일 나요. 벌금 물어요. <laughs> 그런데 그 마당 안에서 이동할 때 좀 무게가 있다 보니까 손으로 밀거나 이럴 때 좀 힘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견인장치가 있는 차량이 혹시 있다 그러시면 여기에 연결을 해서 마당 안에서 이동하시는 거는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이 위치는 에어컨 실외기를 놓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에어컨 실외기를 놓으실 때 앵글을 짜서 저희가 이렇게 아예 여기다 장착을 해드려요. 그래서 에어컨을 선택하신 분들은 그렇게 놓으면 이 자리가 딱 좋은 자리입니다. 아주 다른데 뭐 이렇게 들었다 놨다 할 필요도 없고 이동을 하셔도 항상 같이 다니기 때문에 에어컨 실외기를 위해 적절한 자리로 저희가 만들어 놨습니다. 카라반 창문은 저희가 적용하고 있는 게 총 6개입니다. 앞에 이 큰 창문이 있고 옆에도 지금 양쪽으로 큰 창문이 4개가 들어있고요. 뒤쪽에 욕실 쪽에도 욕실 창문이 하나 들어있습니다. 앞에 전면에 있는 큰 창문은 활짝 열면 이 정도까지 열리시고요. 네, 원하는 위치로 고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또 전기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궁금해 하시는데요. 전기는 일단 집 전기 아니면 한전 전기가 이제 들어와 있는 곳에 이렇게 릴선으로 연결을 하시면 됩니다. 저희가 여기까지 다 만들어 드리니까 여기 릴선으로 가져와서 이렇게 연결만 해서 이렇게 비 맞지 않는 곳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정화조는 어떻게 연결하는지 궁금해 하시거든요. 저희가 여기 도기변기를 앉혀놓고 이렇게 파이프를 변기 아래로 내려갈 수 있게끔 이렇게 장치를 해놨어요. 거기서 이제 동네에 정화조 이거 연결해 주시는 업자분들하고 상의하셔서 원하는 그 정화조나 아니면 오수관 쪽으로 연결하시는 건 이제 직접 해주시면 됩니다. 이건 출입문이고요. 미국식 카라반 출입문입니다. 이거 폭은 62cm고요. 높이는 1750 정도 됩니다. 그리고 안에 모기장도 있고 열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미국식 창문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그래서 얘를 분리시켜서 이렇게 닫을 수 있습니다. 여름에는 좀 시원하게 이렇게 쓰셔도 됩니다.
근데 이 폭이 좀 좁다 보니까 아, 난 김치냉장고를 넣어놓고 쓰고 싶어요, 뭐 이러신 분들도 계세요. 근데 이 폭으로는 김치냉장고가 절대 안 들어가겠죠. 아니면 좀 큰 냉장고를 넣고 싶어요, 이러신 분들이 있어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생각한 옵션이 있는데요. 이 위치에다가 이 미닫이 창문을 넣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닫이 창문 폭은 거의 한 1.5 정도 되기 때문에 좀 큰 가구 같은 거를 넣고 싶으신 분들도 다 가능합니다. 만약에 우리는 창고로 쓸 거라서 창문이 없어도 됩니다 하시면 창문 값을 마이너스 옵션으로 해드릴 수도 있습니다. 방에 들어왔습니다. 이 공간이 이제 거실 겸 침실 공간이고요. 5인 가족도 충분히 주무실 수 있는 넓은 바닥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은 이쪽에 침실 공간을 따로 벽을 막아서 이제 방으로 따로 만들어 주셨으면 하는 분들도 있으세요. 이제 주방 공간과 구분을 할 수 있도록 그런 것들을 좀 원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이 사이즈도 물론 가능하지만 좀 협소할 것 같고요. 7.5 사이즈나 저희가 9.5 사이즈에서는 이 방을 따로 만드는 것도 충분히 할 수 있고 그렇게 해드리려고 합니다. 창문을 보여드릴 건데요. 방충망을 이렇게 내려서 시원하게, 그렇지만 모기는 안 들어오게 원하시면 이렇게 사용하시고요. 또 주무실 때는 밖에서 안이 보이면 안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주무실 때는 이렇게 올려서 완전히 암막 커튼 기능으로 아예 빛을 다 차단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닥 난방은 전기 판넬로 저희가 제작을 할 수가 있고요. 이게 이제 조절할 수 있는 온도나 뭐 단수를 조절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전기를 그렇게 많이 먹진 않더라고요. 겨울에도 엄청 따뜻하게 지내실 수 있습니다. 벽체 단열은 백티 복합 패널로 하고 있어서, 그리고 그 안쪽에 또 지금 벽을 또 예쁘게 마감을 하고 있어서 단열은 충분합니다. 한겨울에도 아마 따뜻하실 거예요. 네, 결로나 이런 부분들 전혀 없고요. 그리고 일반 그런 벽지가 아닙니다. 시트지로 눌러진 합판으로 지금 이렇게 해놓은 거고요. 청소하기 좀 용이하게 그렇게 저희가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에어컨 설치가 궁금하실 텐데요. 이쪽에 설치하고 라인을 이렇게 밑으로 내려드리고, 그 아까 보여드린 실외기 있는 쪽, 실외기 놓는 자리에 이제 실외기 연결하고 진공까지 다 잡아서 지게차로 이제 그 원하는 위치에 데려가셨을 때 전기 꽂고 바로 리모컨으로 에어컨 켜시면 바로 시원하게 쓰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해드릴 수 있습니다. 이쪽이 주방 공간입니다. 싱크대 한번 보실래요? 색깔 예쁘죠?
1200 사이즈고요. 인덕션 한 구짜리 들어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싱크대 수납 공간처럼 프라이팬이나 냄비 같은 거 넣으실 수 있도록 이렇게 공간이 다 마련되어 있고요. 네, 이 싱크대는 사실 원래 옵션인데 이 제품을 다시 또 런칭을 하면서 저희가 10분 한정 먼저 오셔서 계약해 주시는 분들에게 인덕션까지 같이 포함된 이 예쁜 100만원 상당의 싱크대입니다. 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싱크대 옆자리는 여기 이제 냉장고를 넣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 같은 거 여기다 놓으셔서 연출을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편하게 바로 요리하고 바로 옆에서 식사하시고 여기서 바로 주무시고 완벽한 원룸처럼 되겠죠. 전기는 이쪽으로 이렇게 차단기가 설치되어 있어요. 그래서 원하시는 대로 이렇게 전체 차단기를 내려놓으실 수도 있고 안 쓰실 때는, 그리고 이제 차단기 올려서 쓰실 수 있고, 이쪽은 화장실입니다. 욕실 사이즈가 폭은 1200이고요. 길이는 2650입니다. 실내 내경으로 했을 때. 그래서 요 정도가 되면 좋은 점은 이제 아기가 있으신 분들이나 어르신들이 계셔서 내가 씻겨드려야 된다든지, 또 반려동물이 있으신 분들도 반려동물을 씻기기에 좀 공간이 여기 넉넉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좀 크게 제작을 했고요. 세면대고 이쪽에 샤워 공간이 있습니다. LED 거울인데요. 이렇게 모드가 따뜻한 빛깔로도 가능하고 화이트 톤으로도 가능하고요. 끌 수도 있고 원하는 대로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욕실에도 이렇게 욕실 전용 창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창문도 이렇게 샤워하실 때는 이렇게 안 보이게 하시고 모기장으로 공기가 순환이 되도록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세면대 맞은편에는 도기변기를 적용을 했고요. 온수기 50리터 적용을 해놨습니다. 바닥 재재는 FRP 재재고요. 배 만드는 소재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방수 기능이 있고 그 다음에 굉장히 견고해서 망치로 때리기 전에는 이게 잘 부서지진 않습니다. 바닥이 지금 FRP로 저희가 제작을 하고 있지만 타일로 좀 해주세요 하면은 니즈에 맞게 타일로 제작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저희가 컨셉은 화이트 톤으로 약간 세련되고 젊은 느낌, 정박형 카라반을 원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좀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꼭 연세가 있으시다 그래서 편백이나 무슨 나무 이런 걸로만 꼭 마감을 할 필요는 저는 없다고 보는 거예요. 회춘할 수 있는 그런 공간, 관계도 더 좋아지고 내 삶의 질도 더 좋아지고 연세 드신 분들도 좀 더 젊어지고 청춘으로 돌아가는 느낌, 그런 쪽으로 저희는 컨셉을 잡았습니다.
제작 기간은 이 영상이 올라가고 빨리 오시는 분들은 한 2달 정도 기다려 주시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설치 후 AS는 무상 1년이고요. AS에 관련된 전화를 주시면 저희는 24시간 응대를 해드리거든요. 혹시 이제 한밤중에도 뭐가 작동이 잘 안 되거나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다 그러면 사실 다른 데서 전화를 받는 데가 잘 없어요. 근데 저희는 이게 캠핑의 특징이 있다 보니까 24시간 사용하시는 그런 집이잖아요. 그래서 일단 전화 주시면 새벽이든 밤이든 전화는 받습니다. 무상 AS 할 일이 있으면 1년 동안은 저희가 해드린다는 거 그렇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가격은 1,200만 원으로 설정을 했고요. 빨리 오시는 분들은 2달 이내에 받으실 수 있고요. 10분 한정으로 특별히 1200 사이즈의 싱크대와 거기 인덕션까지 매립해서 100만 원 상당의 이 싱크대를 저희가 무상으로 10분 드리기로 했습니다. 이 제품을 안성시 원곡면 오동길 34에 있는 전시장으로 이동을 해 놓고 손님들께 좀 구경을 시켜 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쪽으로 많이 방문해 주시고요. 또 오시면 저희가 따뜻한 시원한 차를 대접하고 또 다른 제품들도 많이 있어요. 지금 전시차도 요번에 지금 한 10대 정도 저희가 갖고 있는 것 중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또 그런 걸 선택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새거 같은 중고도 한 두세 대 정도 있고요. 그래서 오시면 좀 빨리 선택하실 수 있는 옵션들이 있으니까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 저쪽으로 찾아오시면 되고요. 언제든지 궁금한 거는 AS 전화를 주셔도 저희가 응대를 해드릴 수 있는 고객과 함께 성장하는 그런 캠핑이너스 주식회사가 되도록 계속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